문제 보겠습니다. 154에 그죠? 중성점 직접 접지계통의 피뢰기 정격전압은, 피뢰기의 정격전압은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접지계수가 나와 있고요. 유도계수. 그냥 이런 유형의 문제는요, 문제를 그냥 푸는 방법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전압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전부 다 곱하는 겁니다. 0.75 있죠? 0.75. 기출문제니까 푸는 방법만, 시험 문제가 바뀐 적이 없으니까요. 그냥 암기를 하시게 됩니다. 1.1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154가 와야 되는데 154라고 쓰시면 안 되고요. 피뢰기에 정격전압이 와야 된다는 거를 기억을 하십니다. 뭐요? 정격전압이 와야 된다. 피뢰기를 이제 선택을 하니까 정격전압을 써야 된다. 154일 때 정격전압이 얼마죠? 170이죠. 170. 170이 와야 된다는 거. 이걸 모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곱하시면은 답이 나올 겁니다. 이게 140.25 kV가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답을 쓰시면 된다는 거. 뭐 복잡하게 이거와 약간 계산 방법이 다른 경우도 있지만 그냥 이 유형을 쉽게 좀 익혀 두시면은 시험 나왔을 때 푸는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